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재밌고 행복하게 잘 보냈죠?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잘하고 내일도 재밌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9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사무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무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죠. 그렇다면 기도는 과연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될까요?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또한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읽은 19절을 보니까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되돌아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으로서 그들을 이끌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왕, 또 눈에 보이는 다른 신들이 더 좋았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왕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죄인 줄을 몰랐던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하니까 자신들이 왕을 달라고 했던 것이 죄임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19절 후반부에 보니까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들이 지은 죄에 왕을 구하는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을 하죠. 이것처럼 기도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죄된 또한 악한 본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발견하고 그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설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마무리 잘하고 내일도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재밌고 행복한 시간 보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발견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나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잠을 청합니다. 회복 잘하게 해주시고 오늘도 행복하게 보낸 것처럼 내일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내일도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며 하나님을 더욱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자요.